어, 지금 이곳은 스페인의 수비리라고 하는 곳입니다. 지금은 오전 일곱 시 사십 분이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어, 스페인의 대도시 중 하나인 팜플로나에 갑니다. 여기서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걸어가야 되고요. 어, 팜플로나는 막 스페인에서 황소가 막 골목골목 뛰어오면은 그거 피해서 달아나는 축제 있잖아요. 그걸로 유명한 곳인데 거기가 대도시다 보니까 슈퍼도 크다 그래요. 그래서 한국 라면도 좀 사고, 그리고 한식당은 없는데 그나마 입맛에 좀 맞는 중식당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밥을 좀 맛있게 입맛에 맞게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직은 해가 뜨지 않은 시간이라서 이렇게 헤드라이트를 켜고 가야 됩니다. 어, 이렇게 조금 걸어오니까 바로 앞에 좀 규모가 있는 공장이 나옵니다. 이 공장 그래도 불빛이 있어가지고 이거에 의존해서 어, 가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 어제 산 귤을 빨리 먹어 치워가지고 무게를 좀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 귤이 이 순례자길 걸을 때 너무나도 생명수와 같습니다. 물보다 낫습니다. 제가 이번에 순례길 걸으면서 느낀 게, 아, 저는 트레킹 잘하고 뭐 걷는 거 잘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다. 나는 여기 최약체다. 제일 약한, 약한 사람이다. 그렇게 느끼니까 사람이 겸손해집니다. 이제 날이 점점 밝아오고 있습니다. 저기 앞에는 어디 마을 같아 보이기도 하고, 뭐 어떤 주택인가 뭐가 몰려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이 길은 그냥 미국 서부시대 영화에 나오는 그런 풍경 같기도 합니다. 벌써 작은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진짜 작은 마을이에요. 뭐 슈퍼도 없고 뭐 식당 같은 것도 찾아보기 힘든, 앞에 보이는 말 그대로 아주 스몰 타운입니다. 얼마나 작냐면은 벌써 마을을 벗어났습니다. 마을에 있는 집 한 네 채 지나오니까 바로 통과, 이렇게 작습니다. 어, 앞에는 포장이 참 잘 되어 있어서 걷기는 편합니다. 제발 내 앞길에 내리막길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귤이 이렇게 맛있어서 어떡하죠? 계속 먹게 됩니다. 계속 입에 넣게 되는 맛. 계속 땡긴다는 거는 몸이 원한다는 뜻 아닌가? 몸이 원하니까 내 몸으로 하여금 먹게 만드는.
또 작은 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팜플로나 가면서 짜잘짜잘한 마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길도 아기자기합니다. 와, 여기 외국이라 그런가? 우리나라는 보통 마당에다가 닭을 풀어놓는데 여기는 거위, 거위를 키우고 있습니다. 거위 맞죠? 모르겠는데 오리, 오리는 아니겠지? 거위인가? 여기는 거위를 많이 먹나? 치킨 말고? 저기 밑에, 저기 밑에 고양이 한 마리가 절 노려보고 있습니다. 오전 아홉 시 십 분을 지나고 있고요. 그 다음 마을을 도착했습니다. 어, 아직까지는 제가 그늘을 걷고 있는데 지금 저 앞에 보니까 산 쪽으로 저렇게 햇빛이 이제 비추고 있습니다. 한 삼십 분만 더 걸으면 이제 햇빛을 받지 않을까 싶어요. 햇빛을 받으면 좀 옷을 좀, 어, 한 겹 벗으려고 합니다. 아래 초원에는 말들이 풀 뜯고 있습니다. 말들이나 소들이나 양들이 뛰어노는 그런 초원으로 다들 만들어 놓고 쓰고 있습니다. 땅값이 싼가? 시골은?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방금 외국인이 산길을 자전거 타고 올라오길래 대단하다 싶었는데 더 대단한 게 있습니다. 지금 이런 길을 <laughs> 자전거를 타고 올라왔습니다. <laughs> 이게 영상으로 보여지는 것보다 더 가팔라요. 어, 이 길을 자전거 타고 다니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 길은 좀 걸음맛이 난다. 왼쪽엔 오솔길, 오른쪽에는 개천이 시원하게 흐르고 있고 아무도 없고 좋다. 어, 아까 말했던 삼십 분보다 더 걸어와서야 이제 이렇게 햇볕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아홉 시 오십 분인데 어, 거의 열 시 다 돼서야 오늘의 첫 햇볕을 따사롭게 맞고 있습니다. 아, 해 뜨고 맞는 첫 번째 마을인데 에, 뭔가 밝은 분위기가 또 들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다리 건너 다리 아래로는 맑은 개천도 흐르고 오래된, 어, 스페인 시골 마을의 주택도 보이고, 아, 저는 이렇게 계속 해가 떠 있을 줄 아는데 앞에 보니까 또 그늘이 시작이 됩니다. 아, 가보고 좀 추우면은 바로 다시 옷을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겨울 날씨를 너무 우습게 봤습니다. 아, 해 뜨는 데만 따뜻하고 그늘 들어오니까 바로 춥네. 현재 시간은 오전 열 시 오십팔 분이고 그 다음 마을에 접어들었습니다. 마을이 자주 있어가지고 그냥 보면서 가는 맛은 있어요. 그냥 스쳐 지나가는 작은 마을입니다. 이제 팜플로나까지 팔 점 삼 킬로미터 남았고요. 이렇게 팔 점 삼 킬로미터 남았고 오늘 점심 거르고 바로 팜플로나까지 갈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기에 중국 뷔페가 있대요. 중국 식당이 있어서 거기서 맛있는 중국 음식을 먹을 겁니다. 아, 지금 생각 같아서는 그 고추장 튜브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쪽쪽쪽쪽 뿌요뿌요처럼 이렇게 쪽쪽쪽쪽 먹으면서 가고 싶다. 지금 여기 동네 주민들이 이 길 따라서 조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 인사를 하니까 Hola 하면서 buen camino라고 대답을 해줍니다. Hola. 음, 뭘까 다른 뭐지? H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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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njour. 아, 산이다. 오르막길 싫어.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순례길에 한 번쯤은 이렇게 힘들게 만드는 코스가 조금이나마 있습니다. 팜플로나까지 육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많이 왔어요, 아주. 어, 지금 앞에 보이는 풍경은 너무 너무 예쁜데요? 옆에 이렇게 나무 이 울타리가 딱 쳐져 있고, 이 오솔길을 따라서 아래쪽으로는 개천이 흐르고, 그리고 저 멀리로는 푸른 이 초원의 언덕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런 풍경 보면서 걸으니까 또 힘이 납니다. Hola. 어, 뒤에는 뭐지 이거? 양이네. 산양. 와, <laughs> 산양을 산책시키고 있습니다. <laughs> 팜플로나까지 한 오 점 팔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됩니다. 완전 내리막길이 진흙밭이 다 됐습니다. 이거 잘못하다가 그냥 자빠지니까 조심히 가야 됩니다. 막 굴다리도 지나가고, 이 현지인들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저희가 지나가면은 사실 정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표정, 무표정도 웃는 표정이 아니라 그냥 딱 정색하는 표정을 짓고 있는데, 제가 먼저 계속 올라 하면서 인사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갑자기 얼굴이 화색이 되면서 반가워합니다. 어쨌든 간에 먼저 인사하면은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Hola. 어, 지금 여기 벽에 This is not Spain, nor France. 그러니까 여기는 스페인도 아니고 프랑스도 아니다 라고 써놨는데, 이 스페인이 예전에는 어떤 개별 왕국이었잖아요. 개별 이런 왕국들이 모여서 스페인을 이룬 건데, 그 어, 어, 여기에 sello 스탬프를 찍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가서 안쪽에 들어가서 어, sello 스탬프 하나 찍어야겠습니다. 어, 이제 사람들이 많은 마을에 어, 접어들었으니까 마스크를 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람들 dental 마스크 쓰는데 그걸로 안 됩니다. 케이에프 구십사 써줘야 됩니다. 아, 제가 진짜 한식 먹고 싶긴 한가 보네요. 여기 이거에 너구리로 보였습니다. 너구리 이렇게. 어, 여기는 진짜 스페인 도시 느낌이 확 납니다. 이 골목골목이 진짜 제가 어, 걸어서 세계 속으로에서 보던 그런 풍경. 아, 건물도 진짜 너무 예쁘다. Hola. Hola. 아, 인사 다 안 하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다 쳐다봐서 눈 마주치면 다 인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름 힘드네. 이 꼬맹이한테 내가 먼저 인사해줘야지. Hola. <laughs> 제가 지나온 스페인 시골 마을은 진짜 막 수백 년 된 돌로 쌓은 막 옛날 창고 마구간 이런 건데, 지금 여기는 깔끔한 깔끔한 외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멋있네. 아, 여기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인사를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팜플로나의 중국 식당은 어, 현재 여기서 이십 분만 더 걸어가면 됩니다. 제가 가려고 하는 곳은 뷔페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음껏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아침 안 먹었죠. 점심 안 먹었죠. 다 죽었습니다, 지금. 어, 이건 물색이 완전히 초록색 물감 풀어놓은 색깔. 좋지 않다는 뜻입니다. 꾸정물이라는 뜻이에요. 예쁜 초록색이 아니라 약간 화학 제품? 화학 초록색? 드디어 다 왔습니다. 저기 한 블럭만 더 가면 있거든요. 어, 바로 앞에 보이는 것 같다. 웍이라고. Hola.
Okay, I'm gonna explain you uh, how to order.
오케이. 그냥 뭐 먹는 거지 뭐. 가서 일단은 어, 먼저 한 바퀴 돌면서 보면은 여기는 튀김류, 볶음밥류, 누들, 어, 고기류, 튀김, 탕수육 같은 거. 오, 여기는 샐러드류, 스시도 있습니다. 이건 약간 튀김, 탕수육 느낌 나는 건데? 등갈비인가? 등갈비도 하나 먹고. 오케이, 그리고 롤, 롤은 하나씩. 뭔가 비주얼은 한국 결혼식장 가면은 주는 그런, 그런 비주얼입니다. 먼저 맥주부터. 아, 아 좋다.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한국인 입맛 딱 맞습니다. 음. 아, 등갈비. 음, 그냥 간장을 졸여서 먹는 느낌이에요. 맛있어요. 볶음밥도 쌀만 동남아 쌀이라 그렇지 스타일은 한국 거랑 비슷하지. 첫 판은 깨끗하게 비웠고 두 번째 판 먹으러 갑니다. 이것도 좀 먹을만 했고. 음. 총 이십일 점 오 유로 나왔어요.
뷔페가 십육, 뷔페가 십육 점 오 유로고 맥주 이 점 오 유로, 콜라 이 점 오 유로. 콜라랑 맥주랑 가격이 똑같네. 아, 밥 먹고 나오니까 지금 다리가 엄청 아파요 지금. 아, 빨리 숙소에 가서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보니까 지금 가는 알베르게가 공립은 아니고 그냥 사립 알베르게 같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순례자한테는 조금 할인 혜택이 있어요. 어, 여기로 가면 있을 텐데. 알베르게 맞는 것 같은데? 어, 알베르게 맞습니다. 이렇게 알베르게라 써있는데 어디로 가는 거지? 어, 여기구나. 어, hello.
You must phone. You want to come here?
Yes, I want.
You have a reserve? No?
No, I didn't.
I, I, I phone to the woman. She just come to go.
Oh, thank you, thank you. Did you reservation before?
Yeah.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lose the door.
우리 어제 봤던 프랑스 형님이 와 계셨네요. 어.
Allô, oui, il y, y a un pèlerin qui souhaiterait prendre une nuit là. <laughs> And there is an alimentation. You have una tienda?
예? 예?
There is, they have ramen.
라멘. Oh, really?
Just uh,
Oh, nice, good. <laughs> Hola, hola.
Hola.
Gracias.
Uh, do, uh, do you want to pay with cash or card?
Cash.
Cash, perfect. It's sixteen.
sixteen.
Yes, six. Yeah, the bed sheet. You prefer this or this?
어, this, this.
This. Perfect.
아, 좋다. 도착했습니다. 아, 일단은 뭐 도착한 걸 떠나서 일단은 어, 바깥에 나와서 짐을 일단 저 무거운 짐을 내려놨다는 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거 되는 건가? 몰라, 되든 말든. 아, 바깥에 이런 공간도 있고. 아, 좋다 아주. 아, 지금 시간이 오후 두 시 사십 분입니다. 걸어오고 밥 먹고 이렇게 숙소 오는 일정이었는데요. 이제 오늘 오후에 할 게 좀 많이 있습니다. 어, 데카트론도 갈 거고 유심도 살 거고 그리고 뭐 한국 라면도 사러 갈 건데요. 이거는 이제 다음 편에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